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서혜진 제작진과 MBN이 협업으로 진행 중인 불타는 트롯맨 황영웅 씨 문제로 지금 시끌시끌하고 이들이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 이해가 갑니다. 황영웅 씨 일방적으로 밀어주기 의혹이 불거지자 서혜진 제작진 사단이 의혹에 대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해명을 내놨지만 이 해명에 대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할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황영웅 씨 밀어주기는 불가능하다. 원칙적으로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에 수긍합니다. 그렇지만 시스템이 황영웅 씨 밀어주기 식으로 가도록 황영웅 씨를 눈에 보이지 않게 표시 안 나게 뒤에서 은근슬쩍 밀어주고 있다는 거 시청자들이면 다 눈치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들은 황영웅 씨 밀어주기 안 했다고 의혹을 해명하고 있습니다만 시청자들은 그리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청자들을 어리숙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시청자들을 개돼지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시청자들은 국민응원 투표를 하던 문자 투표를 하던 화면에 보여지는 모습을 기준으로 해서 응원 투표도 할 수 있고 문자 메시지 투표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들이 황영웅 씨에 대해서 영상 편집을 할 때 편파적으로 했다 이 말씀입니다. 편파적으로, 일방적으로 황영웅 씨 노출이 많이 되도록 황영웅 씨에게 포커싱을 해서 그 에피소드 아니면은 생활 모습을 보여주고 황영웅 씨를 황영웅 씨에게 시청자들이 호감을 갖도록 유도하는 그런 영상을 제작 편집해서 내보냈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는 주장은 밀어주기 할 수가 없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지만 불공정 오디션을 현실적으로 하고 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더 나쁘죠.
이건 시청자들을 속이는 거니까요. 아닌 척하고 임영웅에 대한 호감을 갖도록 영상 편집을 했으니까 시청자들은 영상을 보고 응원투표도 하고 문자 투표밖에 투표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을 호도를 했다. 제작진에 의하면은 결승전 배점 방식은 이러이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선부터 지금까지는 경연 현장에서 국민 대표단 투표, 또 공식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응원 투표, 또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하는 그 시스템 운영으로 하고 있다 그러지만 지금까지 국민 응원 투표 뭐 보고 했습니까? 영상 보고 합니다. 프로그램 보고 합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가장 많이 반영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임영웅 씨에 대한 이미지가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뭘 보고? 편집 영상 보고. 근데 임영웅 씨, 죄송합니다. 황영웅 씨를 일방적으로 밀어주는 그 영상을 그렇게 많이 방송을 내보내놓고 우리는 밀어주기 하지 않는다? 그건 시스템상으로 불가능하다? 그 시스템이 황영웅 씨 중심으로 움직이도록 편집을 해서 영상을 내보내놓고 우리는 밀어주기 할 수가 없다. 이건 국민을 두 번 속이는 일이죠. 물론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총점 4,000점, 최종 우승자에게 남은 2차전에는 총점 4,000점이 배점이 되는데 연예인 대표단이 1,200점, 대국민 응원 투표가 800점, 문자 투표가 2,000점이라고 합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지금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 응원 투표에 의해서 쌓여진 그 돈도 이들에게 각자 배당해서 준다 했습니다. 연예인 응원 투표단, 제작진의 시그널, 영향에서 자유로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제작진이 지금 뭘 원하고 있구나 눈치챕니다. 당연하겠죠. 또 황영웅 씨를 그동안 많이 노출하는 영상 편집에 의해서 또 임영웅 씨의 또 이름 덕으로 황영웅 씨 물론 노래 잘합니다. 응원투표 8,000점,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 실시간 문자 투표. 이번에 이 황영웅 씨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문제가 지금 어떻게 시청자들이 반응할지 이거는 두고 봐야 될 문제입니다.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동안에 해온 것에 대해서 황영웅 씨를 일방적으로 밀어주기 하기 위해서 편집된 그 영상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고 그거에 대한 해명은 없고 시스템적으로 밀어주기가 불가능하다. 시청자들이 이거를 믿겠습니까? 안 믿습니다. 편집으로 이미 몰아주기를 해놨잖아요. 황영웅 씨를 향해서 편집으로 몰아주기 해서 여론을 이미 조성해 놨잖아요. 저는 황영웅 씨가 지금까지 뭐 언론 기사나 유튜브가 진행됐지만 저는 황영웅 씨가 아직까지 큰 문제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들이 황영웅 씨를 일방적으로 밀어주기 했다. 저는 그거에는 동의합니다. 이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황영웅 씨가 문제가 있다 없다 문제하고 제작진이 황영웅 씨를 밀어주기 했다는 별개로 나누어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연예인들은, 유명인들은 노출 빈도가 많으면 몸값이 금방금방 달라집니다. 몸값이 왜 달라질까요? 눈에 익숙해지고 눈에 익숙해진 것만큼 친근감이 생기고 그 친근감이 바로 팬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실컷 밀어주고 나서 밀어주기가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하다. 이것이 바로 제작진이 시청자를 속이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번 최종 우승자의 황영웅 씨가 자꾸 임영웅 씨가 입에 올라서 임영웅 씨 팬들과 임영웅 씨께 죄송합니다. 황영웅 씨를 이렇게 밀어주기를 하고 나서 지금 와서 안 밀어줬다. 황영웅 씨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결과가 최종 우승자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그거는 지금 미리 예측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동안에는 이번에 지는 황영웅 씨야 이렇게 돼 있지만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그것은 예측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렇더라도 제작진이 무리하게 황영웅 씨 밀어주기 한 것은 사실이다. 더 이상 변명을 여기다 대고 하면 서혜진 사단이 더 비참해진다. 더 비굴해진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